안녕하세요. 옥전농부입니다. 옥전농부 오늘 황금 측백입니다. 황금측백. 황금측백인데 제가 지금 왜 황금측백 부분을 지금 영상 부분을 좀 다 올리냐면요. 자, 황금측백 부분이 잎들이요. 제 이런 형태 부분, 끝에 부분이 이렇게 병이 걸려 있는 것처럼 이렇게 끝에 부분이 진한 고댕속 부분을 띠고 있어서 제가 유심히 관찰을 했습니다. 유심히 관찰을 했는데 결과 부분은, 자, 황금측백 부분 보세요. 자세히 보세요. 황금측백 이게 뭘까요? 결과는 한번 계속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자, 황금측백. 자, 황금측백 나무가 지금 보면은 여러 그루가요, 지금 화분으로 키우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끝에 보시면은 이렇게 이런 현상 부분이 있습니다. 자, 이런 현상 부분이 여러분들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게 지금 보면 나무가 병이 걸려서 죽은 줄 아시는데 그게 아닙니다. 이게 지금 현재 2025년 3월 21일인데요. 이게 황금측백에도 꽃이 핍니다. 황금측백에도 꽃이 피고요. 오늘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어요. 황금측백에도 꽃이 피는데 이게 3월 22일, 1일 이때쯤 3월이 넘어가는 봄이 오는 시기에 이렇게 꽃을 피운답니다. 그리고 이게 이 시기가 지나면은 이제 꽃이 지고 새로운 싹들이 또 굉장히 올라와요. 그래서 하여튼 여러분들 혹시 황금측백에 이런 부분들이 있게 되면은 이것은 무슨 병이 걸린 게 아니고요. 이건 꽃입니다. 황금측백의 꽃. 유일하게 3월 달에만 볼 수 있는 황금측백 꽃이니까요. 여러분들 그렇게 하시고, 이게 <laughs> 황금측백 꽃, 저도 우연찮게 알게 돼서 지금 황금측백의 꽃 부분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 같았으면 몰랐었는데 제가 알게 돼서 이렇게 황금측백이 지금 여기에도 꽃이 피고 있는 모습 부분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좀 보여드릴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네, 황금측백 부분 이렇게 종종 이렇게 예전에는 나무를 심고 키우고 이렇게 할 때, 이때는 제가 큰 관심이 없었는데, 이게 키우기 전에는 이렇게 관심이 없었었는데 나무 공부를 하면서 이런 황금측백도 꽃이 핀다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 네, 여러분들 혹시나 황금측백 키우시는 분들 중에서 이런 현상이 있어가지고 혹시 무슨 병이 걸렸나 싶어서 걱정을 하시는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3월 21일인데 이때 봄때 유일하게 이렇게 황금측백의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예쁘게 올라왔다가 이게 없어지면서 새로운 순이 또 쭉 올라옵니다.
이게 꽃이라는 거 여러분들 아시고요. 하여튼 옥전농부 <laughs> 많은 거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들도 덕분에 제 영상 보시게 되면 많은 것도 배울 수 있을 겁니다. 옥전농부였습니다. 옥전농부를 구독해주신 우리 구독자님 항상 감사드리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